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궁딱입니다. 자, 오늘도 이 모태솔루션을 촬영하기 위해서 이 강남역으로 왔고요. 오늘은 이 35살 장장 35년간 모태솔로 형님이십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키는 175, 그리고 몸무게는 70, 네, 나이는 35이고요. 네, 한번 저도 궁딱님께 배워보고 싶어서 네, 한번 방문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여쭤보고 싶은 거는 그 모태솔루션을 통해 가지고 그 어떻게 변하시고 싶으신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제 저를 찾아오게 되셨는지 시원하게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성과 말을 많이 못해가지고 제가 궁딱님을 통해서 이제 좀 배워서 이제 이성분들과 한번 대화를 편하게 한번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고 싶어서.
형님 외모는 정말 괜찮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준수하십니다. 근데 이게 울 때를 <laughs> 진짜 몇 대 뭐 걷어 차이셨습니까 형님?
네네.
예.
변성기가 와도 이 목소리더라고요. 네, 답이 없습니다. <laughs>
일단은 목소리적인 부분에서 약간 남자다움이나 남성미가 조금 많이 떨어져요. 그 부분은 확실하게 제가 봤을 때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최대한 중저음으로 약간 좀 말씀을 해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지금 괜찮은데? 예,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이 목소리를 유지해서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여자 앞에서?
진짜 죄송한데 안 됩니다. 자, 이건. <laughs>
노력이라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왜냐면은 제가 여자 앞에서 약간 이런 목소리로는 정말 많이 좀 힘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자, 그러면은 이제까지 뭐 여자랑 뭐 말을 섞어봤다든지 이런 건 전혀 없으신 거죠?
네, 일하고 집 가고 일하고 집 가고 게임하고, 네, 요렇게만 살아왔습니다. <laughs>
일, 집 게임의 이 루틴은 모태솔로들의 전형적인 이런 루트인 거 아시죠?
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솔루션 진행을 해볼 거고, 형님 그리고 제가 통화로 말씀을 드렸지만 저보다 3살이 저보다도 형님이에요.
네네네.
근데 여기는 모태솔루션이고 저는 어떻게 3시간 만에 어떻게든 조금이나마 변화를 만들어야 되는 입장이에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못한다, 안 한다, 막 징징거린다 이러면은 저는 형이고 아빠고 엄마고 없습니다.
네네. 아, 예.
바로 폭언, 욕설 및 반말. 괜찮으십니까? 이 부분은? 가혹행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궁딱님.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바로 갑시다. 대상은 아무나입니다. 보인 여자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나요, 대상은.
저기요. 저 혹시 제가 지나가시는 거 봤는데 조금 스타일이 좋으셔가지고요. 혹시 듣고 계신가요? 네네네. 그래서 혹시 죄송한데 혹시 번호 한 번만 주실 수 있나 해서요. 아, 그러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형님 <laughs> 목소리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이거 약간 좆된 것 같아요. 이게 저랑 통화를 안 하셨죠?
예.
그래서 목소리를 사실 제가 목소리가 어떨 것이다라고 예상을 못한 바인데 <laughs> 이거 좀 많이 심각한데요? 한 불알 한 4개 떨어진 내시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은요 형님, 말씀을 길게 하시면 그게 오히려 또 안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되게 담백하게 그냥 가셔가지고 저기 혹시 저랑 인스타 마팔만 좀 하실래요?
네. 네.
이 한 문장만 한번 해볼게요. 이제 마이크 틀이지 마시고 힘있게 저기요, 저 혹시 괜찮으시면 저랑 인스타 마팔만 하실래요?
네.
이렇게 인스타 아이디 있으세요? 그러면은 저기요, 저 혹시 괜찮으시면 저랑 카톡 친구만 하실래요? 이렇게 가볍게 던지듯이. 네, 가볍게 던지듯이. 카톡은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간략화해서 말해봅시다. 가세요. 가셔야 돼요. 그렇게 뒤돌아서거나 하면은 계속 못 들어가요.
저기요, 혹시 죄송한데 혹시 제가 지나가시는 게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카톡 친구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네.
자, 지금부터 형님이 방금 전에 어떻게 했는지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저기요, 실례가 안 되면은 저랑 카톡 친구 하실래요?
이거였습니다, 형님. 이걸 받을 수가 있을까요? 저쪽에서 봤는데 뭐 이런 부연 설명 다 빼고 그냥 뻔뻔하게 말한다 생각하시고, 너무 정중해요 지금. 정중하지 마시고 저기요, 혹시 괜찮으면 인스타 마팔만 좀 할래요? 이렇게 약간 카사노바가 여자한테 그냥 던지듯이.
저기요, 혹시 죄송한데 저랑 카카오톡 친구 할 수 있을까요? 네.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할게요. <laughs> 네.
자, 다시 다른 분
인스타 마팔로 할게요. 네. 네.
바로 가야죠 형님, 바로 가야죠. 뒤에 여기 사람 <laughs> 이렇게 정신이 없어.
저기요, 혹시 저 인스타 하시면 혹시 저랑 마팔 하실 수 있으실까요?
자, 바로 들어가야죠 형님. 자, 지금 고민될 때 지금 박아야 돼요. 그냥 고민될 때 박아야 돼요.
저기요, 혹시 저랑 인스타 마팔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형님, 구걸이 아닙니다.
네.
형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거는 거의 뭐 거린이 거지가 젖동냥하러 돌아다니는 거 맨키로 구걸이에요, 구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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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사람에게는 매력을 느낄 수가 없어요, 여자가.
예, 예.
아, 이 남자 괜찮다 라는 판단이 조금은 들어야 뭐 인스타 마팔을 하거나 뭐 카톡 교환을 할 거 아닙니까?
네네. 예, 예.
근데 나한테 와가지고 부탁을 하거나 구걸을 하는 사람을 상대로는 매력을 느끼는 사람은 정말 잘 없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볍게 툭 던지는 거지 정중하게 부탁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뻔뻔하게 그냥 싸가지 없게 그냥 한번 던지세요. 저 혹시 괜찮으시면 저랑 인스타 마팔 할래요?
이제까지 형님 뭐 여자 잘 만나는 카사노바들 여자한테 만나달라고 부탁하고 막 애걸복걸하고 애원하는 거 봤습니까? 여자한테 가가지고 어려워하는 거 봤어요? 되게 뻔뻔하고 되게 아무렇지 않게 그냥 던져요. 내가 너에게 마팔을 해주는 거다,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된다. 저 한번 찍어볼게요. 죄송해요. 혹시 괜찮으시면은 저랑 인스타 마팔만 하실래요? <laughs> 나이가 어떻게 돼요? 29살이요?
네.
이렇게 어리게 생기셨어요?
네.
저는 31살이에요.
네네네. 저희 여섯.
팔로우 몇 명이에요? 혹시 괜찮으시면은 저랑 인스타 마팔만 하실래요? 많이 수상해 보여요? 아, 갑자기 당황스럽게 해서 죄송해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자, 어떤 느낌이었나요?
힘이 좀 넘친다고 할까? 좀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고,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좀 비굴하게 이제 밑으로 빌빌 대는 느낌이면, 네.
네.
궁땅님은 그 뭐냐, 그 자신감이 넘쳐서,
네. 예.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그러니까 귀에 좀 쏙쏙 들어오게끔 잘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네네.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여자가 나랑 인스타 마팔하기 싫다 라고 하면은 그냥 가라 하면 돼요. 너 나랑 인스타 마팔하기 싫어? 아, 상관없어. 나 또 딴 사람한테 물어보면 돼. 이러면은 사실 내가 이 여자한테 부탁을 하거나 정중하거나 할 필요가 없거든요. 저 자세로 정중하거나 부탁하지 마세요.
네.
뻔뻔하게 그냥 아, 싫으면 꺼져, 이 태도로 던지시는 거예요. 이 한 문장도 똑바로 말하지 못하면 그 어느 멘트를 한다고 한들 되게 이상해 보이고 사람들이 경계합니다. 피해요. 도망갑니다. 제발 형님, 이 간단한 인스타 마팔만 할래요? 이 한마디만이라도 똑바로 하세요.
네.
아시겠죠?
네.
갑시다.
알겠습니다. 저기요. 죄송한데 괜찮으시면 혹시 저랑 인스타 마팔 한번 하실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기 혹시 괜찮으시면 저랑 인스타 마팔 한번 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기요, 혹시 괜찮으시면 저랑 인스타 마팔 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새 공손해졌어. 아주 아주 정중하십니다. 예? 형님, 너무 공손한 말투로 말씀하시면 어디 나사 두 개 빠진 바보 같다고요. 동네 바보.
예, 예.
발딱 멈추고, 발딱 멈추고. 바로 됐죠?
네.
제가 지금 준비 시작하자마자 바로 됐죠?
예.
예?
네.
당당한 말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예.